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드디어 아이슬란드 여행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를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여러 번 탔는데 그중 첫 번째는 지금 두바이에 가고 있는 비행기 안입니다. 이때 제가 혼자서 여행을 어떻게 하나 걱정했지만 그래도 첫 번째 환승지인 두바이에 도착했습니다.
아니 어차피 직항이 없어가지고. 응, 알았어요. 빠이빠이. 나도 사랑해. 안녕.
내일 바로 오슬로로 떠나야 해서 오늘은 두바이에서 제일 유명한 부르즈할리파를 보러 갈 거예요.
엄청 빨리 와서 오슬로 가는 비행기 타려고요.
이날 제가 두바이 공항이 처음이어서 게이트가 가까운 줄 알고 돌아다니다가 라스트 콜 듣고 엄청 뛰어서 들어왔었어요. 처음 타본 에미레이츠 아침 식사입니다. 아침 식사를 다 먹고 7시간을 날아서 드디어 오슬로에 도착했습니다. 그리고 이날 차별이라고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유럽에서 잘 하지 않는 티켓 검사를 여기서 굳이 이날 저 혼자만 검사를 했어요. 저렇게 영상에서처럼 제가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갑자기 뒤 돌아가지고 저는 영상을 찍지 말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티켓 검사여가지고 약간 기분이 나쁘고 조금 불편했어요.
그럼 거기도 뭐 왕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더라고.
응. 노르웨이 왕궁도 있고. 아, 아빠 찾아봤어?
미술관도 있고.
응.
다들 오슬로 거기에서는 오래 안 있고 한나절이나 하루 정도밖에 안 있더라고 사람들이.
그럼, 뭐야.
이렇게 문을 열면 지하철 나와서 뭉크 뮤지엄으로 가는 길이에요. 날씨가 너무 안 좋다. 여기 뭉크 뮤지엄 앞이에요. 너무 추워서. 아씨. 아, 진짜. 노래 왜 이렇게 추워?
<laughs> 아니, 여기가 뭉크 미술관이 이제 좀 있으면 이전할 거래. 근데 이전하기 전에 작품들을 계속 옮기나 봐. 그래서 작품이 별로 없어, 여기에 지금. 여기 그냥 미술관 하나 정도? 아이고.
아, 그치. 저. 위에 올라오니까 또 금방 어두워졌어. 그러게. 근데 여기도 백야가 있지 않나? 백야? 백야는 여름에 있는 거지.